누굴까요?
아나 수면 빠지고 메르시?
누굴까? 아, 끌었다. 말했다 난.
진짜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어때 어때? 와, 호그 차이. 이거 뒤에 봐줄게 내가 한번. 와, 뭐야 나.
나이스.
어, 누구야?
선생님 일로 오세요.
와, 호그 뭔데? 호그 뭐예요? 호그 뭐죠?
호그 돼지.
아, 호그 별론데?
느낌 있는데요?
아, 호그 돼지 신신정. 선생님 올라오실 수 있어요?
맥크리 오른쪽 도는 것 같아.
저 한 명 끌게요. 한 명 끌었어요. 다음에 끌었어요.
아, 뻥치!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맥크리.
아이고.
어?
아,
원숭이 조좀 어떻게 죽는데?
아, 이거
나 진짜 빨리 말했는데.
살리겠다 살리겠다.
아, 돼지 겁나 느려.
묻혔다. 나 뒤에 리퍼가 나 좀 많이 때리고 있긴 해요.
리퍼, 리퍼 잡아줘. 리퍼. 아, 잡았다.
잡았네요.
그래요, 나 좀 살려줘.
와, 미친 그래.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더블
잘못, 아니, 잘못한 건 아니고 살리려고 쓰긴 했는데 굳이 안 썼으면 되겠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 금방 채우니까요.
와, 미쳤. 어, 뭐야. 나이스.
외질밴 되었고.
보지 말아주세요.
기다려.
왼쪽, 왼쪽 시그마.
<laughs> 아, 너무 급하게 말씀하신다. 이거 도와줘야지. 아! 아, 미친 그랩. 말도 안 돼. 아파요. 아프긴 해요, 좀.
아, 선생님. 아나님, 내려오는 게 나을 것
와, 저
아니, 아니.
같아요.
먼저 가볼게요.
잘가.
내가 죽게 생겼어.
안돼.
요즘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빼는 거. 할머니? 할머니.
아, 나 안 죽긴 해요.
아,
벌크도 맞죠. <laughs> 빠를 필요가 없어요.
뭐라고요?
가방 맞았어요.
멀리.
잠깐만.
아, 아나님 왼쪽?
그냥 시그마 보면 되거든요. 시그마, 시그마.
여기 여기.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자리야 보면 돼요. 자리야 보고 있긴 해.
아나바피.
뭐였어?
앞에 밀어줄 사람.
잠깐만.
나 궁 있는데.
나이스.
아나님 맥크리.
아, 서로 맥클 못 쳤건데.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미친. 아.
뒤에 그래.
제가 말했죠, 아나님.
그
뭘요? 뭘 말해? 나 뻥 주고 있어 아니었는데.
아니, 뒤에 맥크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와, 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혼나.
아, 자리야가 제일 문제야.
진짜로. 진짜 웬만해서 진짜 헬러라 하죠?
빨리 화해해요. 빨리 화해해요.
자리야가 제일 문제잖아요. 어떡해.
빨리 화해하세요.
저희 사이 좋아요.
아,
정상적이세요?
루시우 뭐라고요?
아니.
나 1벤이긴 한데. 내가 망치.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나 살릴게요.
아,
트레 필.
필 아닌데? 나 <laughs> 너무 잘한다 내가.
제가 1급이에요. <laughs> 내가 1급.
나 12살인데?
내가 더 어리네 이러고 있네. 방장이 제일 늙었으면서.
아니에요.
맞아.
뭐 방장이 제일 나가 여기서 늙은 사람은 제니타야.
억울해서 억울해서 억울해서.
야, 몇 살인 줄 알고.
<laughs> 아니야. 인정해주세요.
차단합니다.
나이스.
라인. Hi hi. 라인 안녕.
주방 드릴게요.
뭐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금 라인한테 인사한 거야?
아, 받아, 받아.
적팀한테?
어?
네네네.
그러니까 형 뭐예요?
에라 아픈데? 주방 줄 거죠? 믿고 있을게요.
밀어볼래요?
라인 보조아.
야, 찬다, 찬다, 찬다. 아, 누가 깨웠어?
자얌!
제가 자는데?
네.
일어나, 일어나.
자얌!
다 말한
일어나, 일어나.
거지? 미친 주방. 와, 이게 맞지?
아니야,
이게 오버워치지.
메시.
안 밀게, 안 밀게. 안 밀게. 밀게, 그냥.
뻘망치!
믿는 것 같은데.
라인 보조아.
안 민다며요.
안 밀었는데 킬이 안 들어갔어.
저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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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GG. 뭐야, 어떤 놈이야?
리퍼, 리퍼! 오른쪽.
메시.
나 살려줄 사람. 필이야, 필. 톡 치면 죽는데.
사람은 원래 맨날 먹어.
너는 <laughs> 시도 때도 없이 먹잖아, 이 사람아.
야, 야, 야.
나노 겐지 갈 준비하죠?
아, 미안. 주방 드릴게요.
나 이번에 또, 안 밀게.
밀었어요.
아이고.
주방 빠졌어. 주방 자방 다 빠졌어. 가봐, 가봐.
거짓말.
와, 너무 잘한다. 와. 뭐라고요?
내가 밀어서 잡았네. 한 번만 살려줄 사람 겐지 뒤로 돌았어요. 한 번만 살려줄 사람 왜 없어요? 왜 없는 거예요?
와우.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예, 힐러도 필. 오리사도 필. 오리사 필.
나 맞을게.
우리 원숭이랑 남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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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위도우 컷, 위도우 컷. 겐지 저거 내가 봐줄 수 있나?
신용이야.
와우.
와, 졸 죽었어?
너무
겐지 잡았어, 근데.
겐지 필이야.
같아요.
필인데. 안 죽었다.
네, 헬로 없어요.
필인데, 이거 안 돼?
하나 잡았지?
저기도 일로 왔어!
예,
이렇게 맞고 다녀. 잠깐만.
트레이서 한번 봐주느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여기! 아, 안 돼!
와.
나 거점 못 먹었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나, 빨리 와. 힐 줘.
네, 선생님.
<laughs> 매서우시네.
거기 자리 안 좋으니까 내 뒤 따라와요.
먹었어, 먹었어. 가자, 필이긴 한데.
왼쪽에 겐지 돈다!
왜? 도망가.
아, 트랩 개딸편데.
오오오오.
어디, 어디, 어디?
저 힐 좀 줘요.
아니, 리그로 상태가 좀 좋은데?
공 쏴야 되는데?
아, 트레 우리가 막 때려.
뒤에 트레 뒤로 돌았다. 트레 뒤로 돌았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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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줄지 몰랐지, 이거는.
못 들어오겠는데? 안 돼!
하나님
<laughs>
아.
어이쿠.
저희 아나 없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들?
네, 없어요.
뭐 봐요? 야타? 야타. 아, 초월, 얘 초월 또 있네?
날리고. 얘 초월 뺐다. 아, 이렇게 되면.
인사, 인사, 인사. 인사해주세요.
안 돼, 공게이지야. 아, 겐지!
잡아버리깅. 와우, 메이데이. 안 맞지, 수면.
나이스.
야. 아, 너무 힘들어. 트레 좀.
야타컷.
파라 잡아주겠지.
알아보는 중. 아나필이긴 해요.
파라 개피 왼쪽 2층.
라인, 라인, 라인.
어, 떨어졌다.
나 죽을 거야. 안 죽어.
아니, 누가 나 자꾸 밀어, 일로. 누구야?
아, 라인이겠지. 망치지. 필인데? 나이스 팀. 아, 아파요. 날 때려 팔아야. 이러지 말고. <laughs> 여기 힐을 기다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안 돼.
약. <laughs>
<laughs>
아.
틀린가? 오케이.
아, 그만해. 아.
아, 누가 여기서 안 하를 해. 선생님들, 선생님들. 나이스. 아, 진짜 누구야, 누구야.
나이스.
아유, 에바긴 해. 아.
자,
아, 주방 또 주고. 이럴 거야. <laughs> 내가 깨웠나?
또 깼어.
미안해. <laughs> 난 거 같아.
파라님, 파라님, 혼자 가시.
뛰어!
나이스.
금방 돌아오십시오.
아!
고기님, 고기님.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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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잡아, 윈스턴. 궁도 없는 거. 개꿀맛. 단무지 좀 더 드세요. 정크랫 저거 너무 건방지긴 하죠? 업체 걸림. 조금. <laughs> 메르시님! <laughs>
아, 나, 아나님 더.
아니야, 피일인데? 왼쪽에. 정면에.
상대 윈서컷. 어, 됐다.
솔붕이! 솔붕이! 못 가, 못 가! <laughs>
아, 죽어, 그냥. 하나 어딨어? 죽었어. 아, 나 더 가고 싶어.
어디를?
맛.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참다.
가자.
돌아와, 돌아와. 아, 돌아와, 아, 돌아와.
아니, 디바.
가면 되지.
어우, 파리님, 아니, 파리님이, <laughs> 파라님.
파리야? 나 파리 소전이야?
뭐 그것도 맞긴 해.
<laughs>
나이스.
아, 도피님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아, <laughs> 제 머리에 가렸군요.
나 힐 밴.
응, 응.
컷.
깼다, 깼다.
나이스.
밀었는데?
아니, 뒤에 토르 뭐야?
아, 부활됨?
뒤에 토르. 아, 뒤에 토르 때문에.
아, 또 주방이야.
내가 토른데.
그러게.
<laughs> 아, 우리 팀 돈.
아, 그러네. <laughs> 우리 팀이었다.
와, 둠피 진짜.
와우, 메이데이. 이걸 빡빡이가?
어, 아까 있지 않았어요? 어, 나 이렇게 상대.
와, 몇 킬. 다 잡았네?
<laughs> 2층 먹어달라고 토로했는데.
밀었다, 이거.
<laughs> 얍. 아, 웃겨.
아, 어쩜 좋아.
<laughs> 내 포탑이 열릴 중이야.
나이스.
아하. 나이스.
와, <laughs> 솔저 봐. 와.
와, 진짜 역겹다.
아, 잘하시네.
우리 팀인데.
진짜.
빵. 어때?
아, 그만 와, 그만 와. 주방 멋있어요.
아, 시끄러워.
라인이 아메가메시네.
물린다, 물린다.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 위도우, 또, 또, 또.
어, 원숭이 날아와요, 곧.
여기 옥상 아니 위에 겐지 자요.
나이스.
한 입만!
갑니다, 갑니다.
이동님 빨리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한 입만! 한 입만!
필, 필. 아이고.
까비 까비.
아? 그냥 지져버려. 아, 왜 탱커가 없어? 이상해, 게임이.
겐지 필.
빰빰빠밤, 빰.
나 힐 줘. 힐 주면 진짜 고마워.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근데?
몰라 나
아, 이럴
오, 나이스.
죽었어.
수가.
아, 힐러 없어요, 님들.
아, 엥?
힐러 다 죽었어요? 이유 없이 죽었어요?
안 돼! 내 포탑!
괜찮아요. 우리 라인이. 오, 라인 뭐야? 컨트롤 뭐야?
개꿀잠!
야, 자냐?
개꿀잠!
아! 놀리다 죽었네.
어떡하죠, 이거? 아, 답이 없는데요?
필. 오, 나이스.
와우. 개뻘궁, 개뻘궁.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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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선생님, 선생님!
받아줄게, 받아줄게, 받아줄게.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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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정말 하나씩 내려봐.
진짜.
오, no.
아, 자리야, 개빨개, 진짜. 미쳤어.
나도 개빨개. 말도 안 돼.
나도 빨개.
아, 그건 아니.
아이, 아파라.
가지고.
선생님, 좋은 말로 할 때 둔피 가져와요.
아, 그만 좀 해라, 친구들아.
<laughs> 좋은 말.
고기야마님 나오세요. 내가 줄게, 주방.
둔피가 뭐야?
고기야마님? 고기야마님? 도와줄게.
Nice.
바보.
왜 앞뒤 바꿔 말해?
이거 나는
재미있다네.
이게 뭐야?
아!
대박이야.
분명히 힐 켰다.
힐업을 안 해.
뭐?
힐업을 안 해, 힐업을.
아니, 힐 했잖아요.
죄송한데.
조용히 하세요.
공기팡, 공기팡. 미친 주방.
라인?
야, 헛당 쳤어.
아, 라인 녹는 거 봐.
공격해! 야, 라이씨!
실마, 아, 여기 다 왔어요.
아, 이제 좀 빼시죠, 빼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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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
와, 이걸 초월 틀고 밀고 오네.
에반데?
조졌다.
메카님, 메카님.
아, 헬소스가 다 가져왔어.
도망가!
아, 어떡해.
아!
화물, 화물, 화물.
아, 까비. <laughs> 야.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나이스 비트!
아나필, 아나필.
하필!
파라컷, 파라컷.
아, 이게 왜 죽어?
나 힐 주면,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잠깐, 아! 수면차 없어?
아, 설마 여기 이거 지는 건가?
나 궁 되거든요, 이거?
톰비언, 아, 톰비언.
아!
끝났어.
라인 천에.
아, 이거 난산데.
<laughs> 아니, 이게. <laughs>